아니면 몸을 뭐 굳이 노동이 다 첨가가 안 되더라도 내가 이 손을 써야 되는 어떤 기능적인 부분이라고 하죠. 기술이라고 하죠.
음,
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분들은 좀 일하실 때 유능해요, 비교적.
유능하다.
네, 유능하시기 때문에 내가 직원을 써야 되는데 좀 유능한 직원을 쓰고 싶다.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.
음. 안녕하세요, 선생님.
네.
네. 손끝이 둥근 사람.
네, 손끝이 둥근 사람.
네.
저 살짝 좀 둥근 편이에요.
아,
근데 이렇게 보면 좀 안 보이시겠지만 뭐 검지는 약간 조금 살짝 뾰족하고 중지, 약지, 뭐 새끼 이런 애들은 조금 엄지랑 다 둥글둥글합니다. 이런 분들 뭐가 궁금하신 겁니까?
음. 특징이 있을까요?
있어요. 특징이 있어요.
음,
이분 예전에 이거 한번 말했던 것 같은데 이런 분들은요, 일하실 때 특히 기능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유능하세요.
네. 기능적 부분은 어떤 부분을 좀 말씀하실,
말 그대로 어떤 기술을 사용해야 되는 분들.
아, 내가 이제 뭐 직접 몸으로 움직이거나,
아니면 몸을 뭐 굳이 노동이 다 첨가가 안 되더라도 내가 이 손을 써야 되는 어떤 기능적인 부분이라고 하죠. 기술이라고 하죠.
음,
이런 부분에 있어서 이분들은 좀 일하실 때 유능해요, 비교적.
유능하다.
네, 유능하시기 때문에 내가 직원을 써야 되는데 좀 유능한 직원을 쓰고 싶다. 근데 여기서 주의사항.
음.
행정 업무는 꼭 그렇지 않습니다.
아, 키보드를 손으로 두드린다 해서?
네, 행정 업무라든지 이런 좀 저희가 흔히 말하는 뭐 화이트 칼라다, 블루 칼라다라고 본다고 하면 굳이 따지자면 블루 칼라에 가깝다.
음, 음,
블루 칼라에 가까운데 그 블루 칼라 중에서 내가 유능하다, 즉 내가 기술이 있는 사람을 쓰고 싶은데 기술은 좋은데 우리가 이 사람이 좀 게으를 수도 있고 일 잘 안 할 수도 있잖아요.
음. 네, 네.
그때는 손끝이 둥그신 분들이 유능하다라는 거는 뭐예요? 능력도 있고 일도 잘해요. 그래서 손끝을 조금 참고하셔서 일하실 때 이 사람이 실력도 괜찮고 비교적 성실한 사람을 얻고 싶다라고 하면 직업 면접 보실 때 이렇게 옷 딱 차려입고 이렇게 앉아서 막 나 듣기 좋은 말만 해주는 분보다 뭐 기술직이라고 하면 이 자식 손 좀 보자 이렇게 볼 수도 있겠죠.
음, 어, 이거 실상에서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방법 같은데 한번 보라고.
예. 한번 그렇게 조금 보시면 도움이 좀 되죠.
음, 그러면은 개발자들 있잖아요.
네네네네.
이제 웹, 앱 개발자분들.
네네네네.
그분들은 기술직으로 보세요? 아니면, 아, 이건 블루 칼라 쪽으로 안 보시는 어,
아니에요. 네, 맞아요. 블루칼라는 정확히 우리가 막 진짜로 뭐 정비하시고 수리하시고 막 내가 지금 막 도배하고 막 배관하고 아유 막 실제로 가가지고 막 냉동 공조 이런 거 막 하고 이렇게 정말 기술 필요하십니다.
아, 네네네. 설비, 어, 어, 어,
우리가 흔히 말하는 좀 약간 어떻게 보면 몸을 써야 되는 3D 업종이 될 수도 있을 수도 있고 실제로 이 사람이 어떤 손 테크닉이 필요하신 분들, 그리고 몸적으로도 그런 것들이 필요하신 분들, 이런 분들을 저희가 이제 기능적인 기술적인 부분에 있어서 굉장히 유능하신 분이다.
음, 음,
손끝이 둥그신 분들.
음.
나 좀 유능한데?
손재주가 있으세요?
아니요, 없어요. 되게 좋은 건 아닌데 적당히는 해요.
음,
적당히는 합니다.
음,
적당히 한다라는 건 뭐냐면 뭐 예를 들어서 제가 그림을 조금 그릴 줄 알아.
어, 어, 어,
약간 좀 글도 써요. 근데 이런 건 감각 예술성인 것 같잖아요. 근데 그림은 약간 거기서 또 차이가 있거든요.
음, 네.
조금 기술적인 부분도 필요해요.
아, 그쵸, 그쵸.
근데 그런 부분이 배우는 게 아니라 원래 어릴 때부터 좀 그게 좀 발달이 있었어요. 그거는. 하지만 음악은 젬병이에요.
음, 음,
그런 거. 근데 그런 거는 기술하고는 또 살짝 거리가, 저는 기술하고는 좀 거리가 그런 쪽으로는 없지만, 예를 들어서 뭐 가위질을 한다든지, 뭐 미용을 한다든지, 뭐 네일 아트 하신다든지, 이런 것도 또 이런 기능에 좀 기술에 들어갈 수 있겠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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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우리가 흔히 막 이런 데도 보면 막 선반, CNC, 밀링, 뭐 프레스 막 이런 거 있잖아요.
음, 네.
기계가 하는 것 같지만 사람 해야 돼요. 그래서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뭐 정비소를 하는데 유능한 직원을 구하고 싶다.
음, 음,
아니면 내가 좀 타일 기술자 중에서도 좀 더 잘하시는 분 좀 구하고 싶다.
음, 음,
한번 보셔라. 기술은 좋은데 제가 애가 좀 성실하지가 못해서 나왔다 들어갔다 나왔다 들어갔다 해 라고 할 때 조금 더 비교적 성실한 사람 원하신다면 손끝이 둥그신 분들은 일도 잘하시는 편이고 성실하신 편이에요.
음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.